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부품 해외 수출을 위한 준비 절차와 자동차 인증서의 중요성 및 인증서 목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동차 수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자동차 수출은 계약 체결 뒤 포장 및 선적 서류 작성, 그리고 수출 신고를 거쳐 국제 배송으로 진행됩니다. 자동차 공정 및 품질 관리 문서는 자동차 부품의 생산 공정과 품질 관리, 개선을 위한 계획 및 절차서로 제조 공정의 효율성과 품질을 보증하기 위한 문서들입니다. 자동차 부품 공정서 및 품질 관리 문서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다양한 기업의 수출 서류를 번역 및 공증 촉탁 대리부터 아포스티유 인증, 대사관 인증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은 더보기란을 보시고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